선을 고르세요.
이석수님 한번 칩시다. 이야, 쓰리핀 또 내한테 와있네. 중지.
총통했습니다.
누가 카지요? 총통은 치지 말라 카대야. 총통은 치지 말았고. 배운 건 써먹어야지.
하하, 출발이 좋군요.
우후.
하하, 출발이 좋군요.
길이 빨로 줘줘야 되는데. 죽인다, 죽인다. 오너라.
흔듭니다.
오너라. 네가 똥을 흔들 때 내가 한 장 지고 있었단다. 왜 뒤패가 안 붙노? 뭉디 같은 게 희한한 기라.
3광 3점이에요.
나지도 못하고 뒤패가 안 붙어가. 요거 한번 던져볼까? 아나. 아, 난이 던졌어야 쪽인데. 뭘 내도 똑같다.
4광 4점입니다.
못 났잖아.
스톱.
스톱인기라. <laughs>
이겼습니다.
가보자. 뭘로 가볼고. 고도리 먼저 깨나볼까.
기분 좋은 시장입니다.
뭐시? 뭐시 내외요.
뻑입니다.
아이고 씨. 축제를 쌌다. 이런 이런 이런. 브라질 고도리도 깨지고 영별로네. 빨리 나긴 걸렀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하고 마는 것 중에 와 비가 싸노. 이? 패가 없었는 것도 아닌데.
하하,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 칼라고 쌌네. 이 칼라고 쌌어.
고!
가자 가자. 아이고, 이 칼라고 쌌다. 가이시다 가이시다. 다 이유가 있네, 그지? 아, 7초단만 조심하면 점수 날 거 없다.
자, 흔들겠습니다.
그렇지. 고!
투고입니다.
7초단만 조심하면 날 거 없다. 멋이 깐디. 고!
쓰리고 했습니다.
들이대 들이대. 요런 거 싸도 되지. 싸도 좋다.
미션 성공 긴장하시죠?
4배 미션까지. 아이고, 뽀고 되계신다.
보고 긴장하세요.
들어와 들어와. 초단해라 그래. 그래. 쌍피 줄 줄 알았다. 야야.
스톱합니다.
끝나신다. 잘 치셨습니다.
승리!
7억 되겠습니다. 7억. 대박승 아닙니까? 7억 되겠습니다. 7억이지. 박옥연이 다 따주세요. <laughs> 9천억량을 위해. 저도 마음은 그러십니다만은 어디 사람 마음대로 돼간디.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laughs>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미션부터 가볼까? 이 미션 욕심도 난디? 미션 욕심이 난다. 가오자. 아이고, 쓰리피를 또. 그럼 고도리를 사뿐.
쌌습니다.
아, 쌌다, 쌌다. 김인철님 반갑습니다. 오늘 맞고가 좀 됩니다. 기분도 좋고. 맞고가 되게 기분이 좋네. 박뛰어야 된다.
쌌습니다.
자꾸 싸면 안 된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 가면 안 된다. 또 싸뿌라.
하하, 정말 죄송합니다.
김동환님. 그렇죠. 상대편이 열받지요. 미션은 깨졌고. 뭐 줄까? 내가 뭘 줘야 되니? 광 줄까? 광 먹어도 니 못나요. 날 게 없잖여. 그래, 그런 거 내줘야지. 고 했었어야지.
일단 여기까지. 다음 기회를
<laughs> 800만 년 땄냐? <laughs> 박옥연님 섰다도 다 따주세요.
협박했습니다.
우주대스타님 감사합니다. 다 따고 싶습니다. 다 따고 싶어. 마음은 굴뚝같지.
기분 좋은 시작입니다.
야, 쌍피도 저절로 막 들어오네. 찌긴다. 오늘 패가 팍팍팍 들어오는데 이럴 때 노줘야지. 물 들어올 때 노줘라 했어요. 져야지, 져야지. 자, 띠 3장 갑시다. 미션부터. 누가 먼저 띠 가져갈까요? 누가 먼저 가갈란가? 누가 먼저 가져갈란가? 죽은 거 뭐야 되겠나? 이 쌀 것 같은데. 가. 안 싸네. 뭐 봐라. 에이, 미션 쟤한테 뺏겼어요. 그라마 고도리를 한번 노려볼까? 엄마야, 2100만 년이네. 고.
일단 여기까지.
아, 어찌 그래 소심하요.
아, 이렇게 끝났네요.
최은신이 속도가 너무 느리네요. 제가 좀 느립니다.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이해하소서. 어쩝니까? 신중한 거 성격이.
하하, 출발이 좋군요.
아이고, 최은순이 빨리 쳐가 될 일이 아닌데 따야 되는데. <laughs> 기무님, 3월을 먹으면 이긴다. 3월이면 3보고 가는가?
잘 가져가겠습니다.
이현아님 반갑습니다. 낼 게 없다. 풍주가 3월을 모아야 되는데. <laughs> 음해 미션 했네. 고고. 홍단비상이네.
잘 가져가겠습니다.
2를 내놓으면 안 되겠구나. 쓸! 아, 쓸이 안 되네. 이번 판은 방어전이네, 방어전.
홍단했습니다.
야, 점수 많이 나겠는데.
고!
그래, 그거 해라.
깨끗하니 시원합니다.
쓸이다. 아이고, 1점 부족이다. 씨, 고박 쉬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뭐내노? 억시로 긴장되네. 뭐냈고? 이거가.
두 장이 절묘 성공.
그렇지, 이거다.
한 장이에요.
<laughs> 아이고, 꽃이다.
스톱합니다. 이겼습니다.
아이고, 꽃이다. <laughs> 아이고. 한진랑님 반갑습니다. 어이구, 벌거이 다 내한테 와있네. 벌겋다. 김상민님 반갑습니다. <laughs> 프렌즈 마블 열심히 하지 마세요. <laughs> 대충 하면 되지.
하하, 출발이 좋군요.
8배야. 무조건. 무조건 8배. 아이고, 그럼 나야지.
잘 가져가겠습니다.
빨리 나는 놈이 장땡 아이가. 가자. 무조건 8배다. 왔다 왔어. 석수님 그 41억 안전할란가? 몰라. 가와.
감사합니다.
석수님 왜노? 내가 나쁠 낀데 지금. 8배인데. 8배인데 왜노? 빨리 묵고 나야 되겠다. 너무 끌었네. 아, 김훈님 똥을 먹어야 된다. 그렇지, 똥을 먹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끌었지.
제가 가져갑니다.
가온나.
1점 부족한 원고 달려볼까요?
고! 죽었어. 벌써 1억이다. 이은하님, 방송하시는 날이 따로 있나요?
뻑입니다.
제 방송 날짜는 일요일 투고 일요일 저녁 6시입니다.
투고했습니다.
6시부터 8시까지 보통 별일 없으면 방송합니다. 별일 있으면 못하고. 오늘 못할 뻔했잖아요. 별일 있어가지고. 아이고 지기네. 이거 왜갖고 이거 왜갖고 싸볼까? <laughs> 시리고.
쓰리고 했습니다.
<laughs> 죽었다 죽었다. 아이고 아포고.
보고 들어갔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나는데 문제 없어요.
일단 승리.
12억. 야, 지긴다. 이러면 나가야 돼, 솔직히.